올해는 총 몇 권의 책을 읽었나요? 서점에 가서 책을 산 기억은 언제가 마지막인가요? 가장 좋아하는 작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충북 도내 아이들이 이런 질문에 주저없이 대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친구이자 삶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는 든든한 존재 중 하나가 바로 책이길 바랍니다. 글을 읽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우리는 그 능력을 문해력이라고 부릅니다. 최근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키워드 중 하나도 바로 엠지 세대들의 문해력 저하 논란이었습니다. 문해력이 저하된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많은 이들은 그 대표적인 이유로 대화의 부족, 그리고 날이 갈수록 홀대받는 독서 문제를 꼽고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글자를 읽으며 정보를 얻기보다는 영상을 통해 정보를 얻는데 익숙해진 세대입니다. 일명 디지털 키즈는 휴대폰과 인터넷 등 다양한 매체에 쉽게 적응하지만 정작 책을 들여다보는 일에는 익숙해지지 않는 모양입니다.
사실 어, 학생들의 독서량이 점점 이제 해마다 이렇게 어, 저희가 실태 조사를 해보면 어, 조금씩 줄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어, 뭐 인터넷이라든지 스마트폰 같은 어, 그런 디지털 환경들이 어, 아이들의 독서를 굉장히 방해하는 어, 그런 측면이 에, 많은 것으로 어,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책을 읽지 않는 아이들. 아이들이 책 대신 디지털 기기를 손에 쥐고 있는 모습은 낯선 풍경이 아닙니다. 아이들의 주변에서 책이 사라지면서 독서 교육에 대한 문제점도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일선 학교에서는 독서 교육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얘기하면 어, 출판사에서 추천하는 학년 권장 도서가 있어요. 출판사에서 추천하는 권장 도서를 그 학년에 주면 그 학년 아이들이 못 읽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가 떨어져서 이해를 못해서 재미가 없습니다. 이해를 못하면 재미가 없고 재미없으면 안 읽습니다. 근데 한두 단계 떨어뜨려서 갖다 놓으면 그래서 읽습니다. 전적으로 제가 작년에 육 학년을 하고 있었는데 고양이 깜냥이라는 책을 가지고서 아이들을 읽혔어요. 고양이, 고양이 깜냥은 저학년 추천 도서입니다. 근데 고학년 애들이 그걸 재밌다고 읽고 있습니다. 그 책만 읽습니다. 고학년 수준의 책을 갖다 주면 고학년 아이들이 그걸 못 읽습니다. 지금 시중에서 출판사에서 내주는 고학년 수준의 필독 도서는 어, 그 학년에서 한 명 읽을까? 그 정도 수준이지 거의 수준이 맞지가 않습니다.
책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독서의 재미를 느끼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책과 멀어지는 일. 이러한 문제는 충북만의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전체 학생들의 문제이자 해외에서도 우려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이시디가 만 십오 세 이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각국의 학업 성취도를 평가하는 피아이에스에이, 즉 국제 학업 성취도 평가만 놓고 봐도 우리나라 학생들의 읽기 능력은 십이 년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문해력과 어휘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청소년들의 현실. 전문가들도 지금의 상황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책입니다. 해외 사례만 놓고 봐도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경우 육 세 미만 아이들에게 디지털 학습을 중단하고 정부가 나서서 각 학교의 도서 배치 비용으로 한 해에 약 팔백이십삼억 원을 지원하고, 프랑스의 경우 이천십팔 년부터 십오 세 이하 학생에게 학교에 스마트폰을 가져오지 못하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영상 세대죠. 그래서 어, 스토리는 기억하지만 캐릭터나 이미지 같은 것을 기억하고 그걸 또 만들어내려고 하는 건 되게 약해요. 그러니까 창의력 면에 있어서 상당히 약해질 수 있고 사고력이 약할 수 있죠. 그 책을 통해서 우리가 키울 수 있는 그 책은 활자화되어 있지만 그 활자가 아이들 마음과 머리로 들어갔을 때는 뭔가 거기서 재생되는 게 있거든요. 거기서 창의력이 나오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이 간접 체험을 함으로써 그게 더 커질 수 있거든요.
독서를 했을 때 너희들에게 유익함이 무엇이냐 했을 때 우리 많이 알고 있듯이 가장 지식과 지혜를 쌓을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잖아요. 모든 선인들이, 지혜 있는 자들이 남겨놓은 그 한 권의 책을 읽으면 그분의 일생을 우리가 다 가지고 올 수 있는데, 그러기 그분의 책을 읽기가 어려운 거죠. 왜냐? 우리는 독서라는 가장 고차원적인 활동에 선호하는 활동이 아니기 때문인 거죠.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말. 충청북도 교육청에서는 충북의 내일이 될 학생들이 책과 좀 더 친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독서 교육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는 나만의 인문고전 인생책, 어, 교육과정과 연계해서 학교별로 특색 있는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어, 인품학교와 인품학급, 어, 사람이 책이 되어 지식과 경험을 나누는 사람책 어, 운영 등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나만의 인문고전 인생책은 어, 학생 한 명이 한 달 동안 한 권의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어, 도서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학생들이 어, 집에도 가져가고 수업 시간에도 활용하고 어, 다양하게 언제 어디서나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독서 환경을 제공하고 어, 이 도서를 활용하여 학교별로 특색 있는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운영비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은에 위치한 삼산초등학교. 이 학교는 아이들을 위한 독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책에 푹 빠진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삼산초등학교에서는 매일 아침 읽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에게 독서 습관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 자리, 내 책상이 곧 독서실이자 도서관이 되는 일. 교실에서 내가 원하는 책을 골라 읽을 수 있게 된 건 충청북도 교육청의 책 기부 사업 덕분입니다.
저희 학교는 아침에 책 읽는 시간이 있는데 원하는 책들을 시, 신청해서 기부받아가지고 읽을 수 있어서 더 쉽게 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충청북도 교육청에서 책 기부 사업으로 일환으로 저희에게 발전기금 차원으로 지원을, 금액을 지원을 받았고요. 그 금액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아이들에게 희망도서를 받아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전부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을 한 권씩 고르고 그거를 고른 다음에 그거를 아이들에게 어, 소장할 수 있도록 한 권씩 구매를 해 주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본인이 원하는 책을 함께 읽는 것을 시작으로 삼산초등학교에서는 독서 동아리 활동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스스로 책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일이 가장 좋은 응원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책 읽는 모습이 익숙해 보이는 저학년 아이들. 글씨보다 그림이 더 많은 책일지라도 종이책을 손에 쥐고 한 장 한 장 넘겨가는 이 순간의 즐거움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게다가 삼산초등학교에서는 책 읽는 즐거움을 선배들이 직접 선물해주기도 합니다.
얘들아 안녕. 언니가 오늘 읽어줄 책은 알사탕이야. 알사, 알사탕 읽어본 사람? 새 구슬이 필요하다. 어? 이거 아까 표지 나왔던 거지? 무서운 표정? 지금 놀라면 지금 너무
놀란 표정. 콧구멍에 다 드러나는 표정.
어린 동생들을 위해 책을 함께 읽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나는 혼자다.
삼산초등학교에서는 아이들이 더 즐겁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함께 읽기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나는 혼자 논다. 네, 이야기하더라. 여기 문방구지. 이 알사탕.
일단은 아이들이 저학년인 같은 경우는 책을 읽었는데 이해가 어려워요. 자기 스스로 읽을 때는 매우 이해가 어려운데 누가 어, 언니나 선배가 읽어주거나 또는 어른이 읽어주면 듣는 거는 이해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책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활동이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 책이 이해가 되면 책이 재밌어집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친한 언니, 포근한 언니들이 옆에 와서 읽어주면 그 책이 자연스럽게 그 언니와 같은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그 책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학년 아이들에게 책이 주는 재미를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도와주는 함께 읽기. 삼산초등학교뿐 아니라 다른 학교에서도 함께 읽기의 효과와 중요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느끼는 거는 어, 함께 읽기의 힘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말씀하셨지만 그 네모난 휴대폰 화면에 몰입, 개인이 몰입하는 곳에 익숙해진 친구들이 똑같은 형식으로 책을 감상하는 거면은 어, 일단은 흥미나 재미 몰입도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저도 지금 학교에서 그런 식의 독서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 근데 이 독서를 매개로 함께 읽기, 여기서 함께 읽기는 같이 모여서 읽는 게 아니라 똑같은 일, 책 읽는 경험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하고 나누고 토론하는 장을 많이 마련해 주면은 아이들이 책 읽었을 때의 기쁨은 내가 읽었던 것 말고 이것 말고 다른 의미가 있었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네라는 걸 알게 되었을 때 굉장히 아이들에게 독서의 기쁨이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되었어요.
사회적 독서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최근에 독서 운동과 관련해서 이제 밀접한 연계가 되는데, 옛날 같으면 우리가 이런 도서관 <laughs> 공간에 앉아서 혼자서 읽고 싶은 책을 읽고 스스로 이제 내면을 성찰하고 이렇게 개인에 머물렀다고 하면은, 사회적 독서라고 하는 것은 함께 읽는 것이죠. 저희가 최근에 이제 이공이 개정 교육과정에서 읽기와 독서에 관련한 교육과정 개정을 할 때에도 이제 혼자 읽는 것보다 함께 읽는 것에 대한 힘과 가치라는 것들을 강조하면서 사회적 독서가 좀 부각되게 되었습니다.
책을 읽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생각이 확장되는 경험. 우리는 이 특별한 경험을 충북의 모든 아이들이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 마음을 중심에 두고 충북도 교육청과 도내 학교, 그리고 각 교육 도서관에서는 흥미로운 움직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학생들의 독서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고 어, 스마트폰이라든지 어, 학생들의 독서를 방해하는 어, 이런 여러 가지 독서 환경으로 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어, 우리 교육청과 어, 교육도서관 그리고 각 학교에서 어, 학생들의 흥미, 독서 흥미를 어, 끌어올릴 수 있는 다양한 어, 프로그램들을 어, 운영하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교육청과 이제 교육도서관에서는 어, 학생 동아리, 독서 동아리를 지원하고 어, 학생들의 책 출판도 지원하고 있고 어, 북트레일러 영상이라든지 다양한 아이들, 요즘 아이들의 어, 그런 트렌드에 맞는 어, 그런 독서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각 학교에서는 어, 북버스킹이라든지 어, 또는 이야기 할머니, 어, 그 다음에 시가 흐르는 학교, 어, 독서 원정대 등 어, 제목만 들어도 굉장히 어, 재미있을 것 같은 그런 다양한 어, 독서 활동들을 펼치면서 어, 학생들이 어, 책을 사랑하는 독서 시민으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어, 꾸준히 지속적으로 어, 지원하고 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책 읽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교육청에서는 책을 선물해주고 도내 학교에서는 아이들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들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지금 저희가 코로나를 겪게 되면서 아이들이 문해력이 현저히 많이 떨어졌다는 게 결과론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비해 저희가 독서 교육을 강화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은 다 많이들 가지고 계시고, 교육부에서도 이제 독서 교육을 강화해라, 문해력 증진을 위한 교육을 해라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어떻게 하면 독서를 하고 또 아이들이 독서를 자진해서 하고, 그리고 독서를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하고, 그다음에 독서한 활동을 바탕으로 해서 어떠한 결과물을 나타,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금 선생님들과 꾸준히 노력을 어, 상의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저희 학교 자체만의 프로그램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경쟁이 시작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책을 읽고 생각을 나누고 책 속으로 긴 여행을 떠나는 모든 순간만큼은 경쟁보다는 가치의 가치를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이런 바람을 담아 우리 지역 도서관의 모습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책장 넘기는 소리마저 크게 느껴지던 과거의 도서관은 이제 먼 이야기입니다. 환한 조명, 알록달록한 색감이 더해진 요즘 도서관에서 아이들은 마음껏 목소리를 내고 함께 책을 읽으며 도서관을 놀이터처럼 즐깁니다.
우선 도서관이라는 공간 자체가 어, 원래 이미지가 있듯이 책으로다가 꽉 둘러싸여 있던 공간이다 보니까 어, 아이들에게는 오히려 반감을 살 수도 있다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하고 친해질 수 있을까라는 걸 갖다가 저희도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우선 도서관을 와서 자기 이제 또래 친구들끼리 활동할 수 있는 독립된 공간, 자유로운 공간, 이런 것들을 도서관 쪽에 많이 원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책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공간에 아이들을 억지로 집어넣기보다는 아이들이 원하는 그런 공간이, 공간을 먼저 만들어서 제공을 해주고 자연스럽게 도서관을 오게 됨으로써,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인 책이라는 컨텐츠를 갖다가 아이들이 친숙한 이미지를 통해서 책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고자 지금 공간 자체를 설계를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무작정 책을 들이미는 것이 아니라 책이 있는 공간인 도서관의 분위기 자체를 바꾸는 일. 작은 변화는 그렇게 시작됐고 그 작은 변화는 새로운 희망을 불러왔습니다. 딱딱하고 따분했던 공간을 편안하게 바꾸고 책 속의 이야기는 끝이 나도 아이들의 상상은 끝이 없는 공간으로의 재탄생. 자연스럽게 도서관이라는 공간의 쓰임과 역할도 달라졌습니다.
저희가 기존 도서관 같은 경우에는 뭐 열람실, 딱 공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시끄럽지 않고 무조건 조용한 공간으로 되었다면은 저희가 리모델링 후에는 이제 저희가 학생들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너무 조용한 공간이 아니고 아이들이 시끄럽진 않아도 그래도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나 아니면 책 말고도 다른 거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도서관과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길을 만들고자 해가지고 이렇게 리모델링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 만큼 성공한 사람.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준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바로 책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빌 게이츠는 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은 마을 도서관이었다며 하버드 졸업장보다 소중한 것은 독서 습관이라고 말하고, 오프라 윈프리는 독서가 내 인생을 바꿨다고 당당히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독서가 가진 무한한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사고의 확장과 날카로운 통찰력, 무한한 상상의 힘도 알고 있습니다. 시공간의 제약 없이 오직 책을 펼치면 마주할 수 있는 꿈 같은 세계. 충북의 아이들이 그 무해한 세계를 오가며 더 크고 아름다운 꿈을 키울 수 있길 바랍니다.
유네스코에서 선정한 인류 최고의 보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금속 활자예요. 금속 활자가 나오고부터 시민사회가 형성되고 출판, 독서 이게 광범위하게 퍼졌죠. 그전까지는 귀족의 전유물이었어요, 책이라는 게. 그러나 이게 일반화되고 어, 대중화되면서 어, 우리 사회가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의식이 빠르게 발전해서 시민사회가 형성되고 그것이 인류에게 굉장히 많은 그 자유와 또 창의력 이런 것을 제공해 주었다고 보거든요. 그 원천이 되는 것이 독서잖아요. 그러니까 아, 독서를 통하지 않고 형성된 것들은 그때 그때 예, 그러니까 영상문화가 그런데 그때 그때 보는 재미에서 끝나지 그 문자로 되어 있는 것이 거기서 창의력이 나오고 새로운 것이 발명되고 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다고 봐요.
우리 아이들이 모든 경험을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그랬을 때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음, 매체는 저는 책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무엇을 하든지 지식뿐만, 지식을 얻으려고 한다는 건 독서의 일부분만을 얘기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다른 사람과 같이 사는 사회에 있어서는 독서라는 것이 그 사람의 경험도 내가 대리 경험도 해보고 만족도 해보면서 음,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가장 많은 지식과 지혜를 축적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생애에서 몇 번이고 되풀이 읽을 수 있는 한 권의 책을 가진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더욱이 여러 권의 책을 가진 사람은 행복을 다한 사람이다. 라는 말을 프랑스 소설가 몽테를랑이 남겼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이 어, 독서가 즐거운 경험이 되고 어, 책을 사랑하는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마음속에 한 권의 인생책을 어, 가지고 평생 독서인으로, 어, 책을 사랑하는 독서인으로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어, 우리 교육청에서 독서 교육을 통해 지향하는 어, 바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책이 있어 행복하고 책이 있어 더 큰 꿈을 꾸는 충북의 아이들. 다음 이 시간에는 독서의 재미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우리 지역 학생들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예, 저는 영동 교육도서관을 이용하고 있는 박효진이라고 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그림책을 보면서 정말 좋은 내용이 있길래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신시아 라일런트라는 작가의 삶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어, 이런 글귀가 있어요. 삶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지만 점점 자라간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모두가 어, 나이가 들면서 어, 책임져야 할 것들도 알아야 할 것들도 또 생각해야 할 것들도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우리의 삶을 책임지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함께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봉양초등학교 오 학년 윤하경입니다. 저는 소리질러 운동장이라는 이 책을 추천합니다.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야구, 야구 내용도 있지만 더 자세히 보면은 친구들과 가까워지거나 멀어지는 내용도 있고 화해하는 법도 바꿔, 화해하는 법도 적혀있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많이 싸우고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는 분, 그런 게 많은 분들은 이 책을 읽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은중학교 이 학년 박재원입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추천할 책은 삼국지인데요. 이 삼국지에는 많은 유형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어, 똑똑한 지략가부터 해서 용맹한 장군들, 이런 여러 사람이 여러 상황들에 대처하는 모습을 보면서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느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상황 속에서 나라면 어떻게 했을지 생각해 볼 수 있어가지고 이 삼국지가 굉장히 배울 점이 많은 책이라고 생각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습니다.